네, 여러분 음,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고난주간 어, 세 번째 날에 어, 우리가 함께 마가복음을 어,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우리도 함께 어, 걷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십자가는 예수님만 지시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지시는 것을 구경만 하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는 우리가 져야 할 것이고 또 우리도 십자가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어, 통해서 우리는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그 사건을 우리가 여기서 어, 만나게 됩니다. 어, 우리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기는 절대로 어, 죽을지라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뭐 그렇게 큰 소리를 쳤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결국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면서 참 베드로가 믿음 없는 사람이구나. 우리도 뭐 물론 어, 믿음이 부족한 사람들이지만 어, 베드로는 참 부족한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것을 가만히 어, 들여다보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보다 베드로가 훨씬 더 어, 훌륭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버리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던 그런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지난 어제 우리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 잡히실 때 제자들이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오십 절에 보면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여기서 다라는 말이 강조가 되어 있는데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도망쳐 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어, 그러니까 누구나 예외 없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쳐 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반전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오십사 절에 보면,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 한번 성경을 찾아보시면 오십사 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장면에서 어, 어쨌든 도망을 치긴 쳐야, 쳐야 했는데, 그런데 완전히 도망치기는 마음에 이제 거리낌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죽기까지 죽을지라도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라고 큰 소리를 쳤던 사람이기 때문에 차마 도망가지는 못하고 멀, 멀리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오십사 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멀찍이 따라서 그 예수님께서 재판받으시는 대제사장의 집, 뜰 안까지 들어갑니다. 굉장한 용기였을 것입니다. 잡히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몰래 또 멀리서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저는 이 말씀에서 이 멀찍이 따라간다라는 이 표현이 어쩌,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모습을 아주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그런 표현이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멀찍이 따라간다. 예수님을 너무 이렇게 가까이 따라가면 왠지 우리에게 좀 무서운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우리는 차마 예수님을 바짝 따라가지는 못하고 멀찍이 따라가는, 좀 거리를 두고 항상 도망갈 준비를 하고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의 모습을 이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얼마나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과연 예수님 이렇게 바짝 붙어서 예수님 바로 뒤에 따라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어, 여러분들도 예수님 이 베드로처럼 멀찍이 뭔가 좀 어, 너무 가까이는 가지 않으려고 하면서 언제든지 도망갈 준비를 하면서 그렇게 거리를 두고 예수님을 따라가십니까? 사람들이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 충고 중에서 교회를 다닐 때 너무 깊이 빠지지는 마라, 이런 이야기를 뭐 부모님들이 하셨던 그런 기억들이 납니다. 어, 정말 예수님을 너무 이렇게 따르고 헌신하다 보면 왠지 목사가 되어야 될 것 같고 성, 선교사가 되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너무 깊이 빠지지는 말고 좀 이렇게 적당하게 거리를 두고 어, 그렇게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 그런 말을 우리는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근데 과연 그렇습니까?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이렇게 멀찍이 따랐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 어, 너무 이렇게 가까이 가지는 않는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도 제자들 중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는지 한번 오늘 말씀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 오늘 베드로가 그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무엇이었느냐 하면 놀랍게도 한 여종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여종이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도 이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지 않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베드로가 부인합니다. 난 그런 일이 없다고, 난 그 사람 모릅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장면을 보면서 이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부인한 그 계기가 무엇이냐면 여종 때문입니다. 근데 그 여종의 이름이 무엇인지 기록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이름도 모르는 대제사장의 그 집에서 일하는 한 여종이 다가와서 그렇게 물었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대단한 사람이 이렇게 와서 이, 어, 이 베드로에게 물은 것이 아닙니다. 그 뭐 대제사장이라든가 또 아니면 총독 빌라도라든가 이런 대단한 사람이 와서 베드로에게 어, 너는 예수님을 믿느냐, 넌 예수님의 제자냐 그렇게 묻지 않았습니다. 이름 없는 한 여인, 이름 없는 한 여종이 와서 베드로에게 어, 그렇게 물었을 때 베드로는 어, 그 질문에 대해서 제대로 대답하지를 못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할 때 우리는 굉장히 거창한 문제를 먼저 떠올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한다, 뭐 예수님을 위해서 정말 우리의 삶을 드린다. 굉장히 거창한 문제를 가지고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에 대해서 고민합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가 넘어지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지 못하는 계기는 어쩌면 아주 작은 문제, 어쩌면 아주 사소한 문제부터 시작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작은 문제 때문에 넘어지고 작은 문제 때문에 실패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이 가정에서 여러분의 그 정말 너무, 너무나 여러분들 잘 아는 그 사람, 그 사람 앞에서 여러분들은 정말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그 자녀들 앞에서 날마다 살아가는 그 일상 속에서 그 자녀들이 보기에 아, 우리 엄마 아빠는 정말 예수님의 제자처럼 살아가는 분이야, 그런 이야기를 듣고 계십니까? 우리는 아주 크고 위대한 일, 그런 일을 통해서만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날마다 만나는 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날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아주 사소한 일 속에서, 우리가 부부간에 서로 대화할 때 나누는 그 사소한 한마디 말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을 실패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이 베드로가 만난 여종 같은 그 사소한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이렇게 만나서 여러분들에게 당신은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라고 묻는 그 여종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여러분, 이 사소한 일, 이 가장 작은 일, 가장 작은 일에서부터 넘어지지 않도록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일이라고 해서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 작은 일, 한 일을 통해서 우리는 넘어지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넘어졌던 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은 바로 이 어, 이름 모를 여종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베드로가 경험했던 문제가 어, 이 여종이 한번 와서 어, 뭐 예수님과 이렇게 같은 패거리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나는 그 사람을 모릅니다. 자, 이렇게 말하, 말했으면 이제 그 뭐 그것으로 끝나버렸으면 참 감사한 일인데 그렇지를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종이 와서 한번 그렇게 이야기하고 일이 끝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여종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반, 분명히 그, 어, 그 패거리다, 같은 도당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얘기를 듣고 또 한 번 두 번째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이 베드로에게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까 같은 도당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자, 이번에 세 번째는 베드로가, 자, 이번에는 굉장히 이제 더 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가 저주하면서 말합니다. 그리고 맹세하면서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저주하며 맹세합니다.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데 그 세 번 부인하는 것이 점점점 지금 그 강도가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여종이 와서 그렇게 물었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여종이 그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서 여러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그렇게 묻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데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그렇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베드로의, 베드로가 지금 겪고 있는 이 문제는 점점 강해지고 그 강도가 강해지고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를 지는 것, 이것은 아주 그 큰 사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결단하고 결정해서 나는 오늘부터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습니다. 나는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결정하고 결단한다고 해서 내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런 결단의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한 번이 아니라 수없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리에게는 이런 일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날마다 고민하고 날마다 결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겪는 그런 고민과 고난이 점점 심해집니다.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정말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해야 했을 만큼 그 닥쳐오는 문제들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여종이 찾아왔을 때 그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제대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계속해서 그는 실패하고 실패합니다. 그 실패가 반복이 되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저주하는 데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닭이 두 번 우는 소리를 듣고 베드로는 통곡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닭이 두 번 울었다라는 이야기는 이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할 것이다라는 그 말씀과 서로 연결이 되어서 그 닭이 두 번 울었을 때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생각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 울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우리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에 보면 그냥 뭐 이렇게 눈물을 흘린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통곡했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통곡하는 것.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 장면에서 베드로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서글프고 또 예수님은 정말 이렇게 자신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지금 잡히시고 지금 죽으셔야 하는데 자신은 예수님을 죽기까지 따르겠다라고 큰 소리를 쳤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예수님 앞에서 통곡하게 됩니다. 자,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음, 오늘 이제 우리들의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베드로는 이천 년 전에 이렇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우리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어, 참 어떻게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동시에 우리들도 연약한 그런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또 우리 자신을 합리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똑같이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을 스스로 합리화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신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베드로가 부인, 예수님을 부인하고 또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통곡을 했는데 그럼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들도 베드로처럼 똑같이 부인하고 우리도 예수, 베드로처럼 똑같이 예수님 앞에서 통곡하면 그러면 그것으로 모든 문제가 끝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베드로의 입장과는 다른 그런 사람들입니다. 베드로가 포기했다고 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절망했다고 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을 부인했다고 해서 우리도 그렇게 사는 것을 합리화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지금 어, 자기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지만 우리는 잠시 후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시고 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고 베드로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모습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그러나 이 베드로의 삶에 있어서 아주 처음에 일어난 일입니다. 서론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따르기 위하여 결국 자기의 생명까지 버렸던, 그래서 결국 예수님처럼 순교했던 그런 모습이 바로 베드로의 마지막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의 베드로의 모습을 가지고 베드로가 계속해서 이렇게 살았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베드로의 이 첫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도 이 베드로처럼 똑같이 실패하고 똑같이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을 당연하다고 합리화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수 있어? 우리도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끝까지 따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중요한 방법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베드로가 처음에 그 여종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처음 부인하게 됐는데 이 처음에 여종을 만났을 때가 중요합니다. 아주 작은 일, 그 작은 일을 우리가 쉽게 타협하고 쉽게 생각하면 그러면 계속해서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고 계속해서 타협하게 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베드로처럼 이렇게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작은 일에서부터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훈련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작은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작은 일부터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그 아주 일상적이고 사소한 일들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그런 훈련들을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앞에서 그리고 여러분 부부간에 정말 사소한 한마디 말 속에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그런 연습을 우리가 쉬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사소한 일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 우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에게 이런 어, 고난과 또 어려운 순간들이 한 번만, 한 번만 어, 일어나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일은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반복해서 일어날 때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 속에 고난이 계속해서 찾아올 때 그것을 이상한 일로 여기지 마십시오. 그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한 번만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핑계 삼아서 베드로도 그렇게 실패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베드로는 이번에는 실패했지만 다음에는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이번에는 넘어졌지만 다음에는 예수님을 위하여 생명을 버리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감옥에도 갇히고 그렇게 해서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은 지금 비록 연약하고 지금은 넘어지지만 그러나 계속해서 이렇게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그래서 우리는 과거의 그 실패에서 넘어 일어나서 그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어릴 때는 넘어지지만 그러나 성장하고 어른이 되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을 닮아가고 시간이 지날수록 성장해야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넘어졌을지라도 이제 앞으로는 똑같은 일에 넘어져서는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이렇게 도망하는 것이 꼭 나쁜 일만은 아니고 때로는 도망해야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 도망해서 다음 일을 기약해야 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것처럼 다 잡혀서 죽으면 나중에 예수님의 복음을 누가 전하겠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합리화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도망쳐야 할 때도 있습니다. 어, 베드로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때로는 어, 정말 어, 누군가 잡으러 왔을 때 도망치기도 합니다. 그것이 어, 정말 하나님의 뜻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언제 도망해야 하고 언제 우리가 잡혀서 십자가를 져야 하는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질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잡히셨고 베드로는 도망칩니다. 근데 이 결정적인 차이가 어디에서 오느냐 하면 바로 겟세마네에서 예수님께서는 세 번이나 기도하셨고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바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는 것과 또 기도하지 못했던 그 차이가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데까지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예수님을 따라서 이렇게 십자가를 져야 하는지, 아니면 우리가 언제 또 이 위험한 순간에 도망쳐야 하는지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지, 우리가 언제 주님을 위하여 십자가를 져야 하는지, 우리가 언제 도망쳐야 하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날마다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말씀이 떠올랐는데 누가복음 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어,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에서 너희들이 이렇게 잡혔을 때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염려하지 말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보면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이 말씀이 음, 떠올랐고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우리가 언제 도망해야 하는지, 우리가 언제 십자가에 어, 이렇게 달려야 하는지, 우리가 그것을 어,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 말씀해 주시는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다면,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야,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우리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를 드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 장면을 함께 읽으면서 한편으로는 베드로가 그렇게 대단한 사도가 어떻게 이렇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할 수 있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도 하면서 동시에 우리의 연약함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베드로가 실패했다고 해서 우리도 실패할 수 있고 우리가 실패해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합리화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실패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실패를 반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셨고 우리가 실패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금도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실패했던 경험들은 우리에게 소중한 경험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계속해서 넘어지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실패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베드로의 그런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로 그 여종을 조심해야 됩니다. 작은 일을 조심해야 됩니다. 작은 일부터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이런 일이 반복된다는 것. 한 번만 예수님을 따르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계속해서 이런 일을 반복해서 이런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러분, 우리는 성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실패하지 않도록, 더 이상 넘어지지 않도록 그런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